어제는 뭐 아까 조금 전에도 이지연 여사도 이야기했겠지만 어제는 반도체의 날이었죠. 예, 반도체의 날이었고 그게 참 그런 거 보면 물론 주가 오 퍼센트 정도 오른 건데 그 오 퍼센트 오른 그 하이닉스의 결 자체가 시장에 또 힘을 좀 바꿔놨습니다.
네.
바꿔놔서 사실 그 이 보는 자료는 트렌드포스의 그 낸드하고 메모리 가격의 추이인데 이게 이제 맨날 스팟 프라이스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은 조금은 오르고 있어요. 예, 실제로 놓고 보면 왼쪽이 이제 디램의 평균 가격이고, 근데 여기는 지금 보면 자료 화면에는 글자 조금 작은데 제가 카-, 그 팔일오 카페에도 올려두겠습니다만은 여기 약간 디디알 포가 많아요.
음.
근데 실제적으로 뭐 가격별로 놓고 보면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이 이제 삼월 오일부터 삼월 십일일이니까 이게 위클리 단위거든요. 주간 단위, 주간 단위니까 조금씩은 올랐습니다.
네. 음.
뭐 디디알 포 십육 기가바이트 좀 있고, 아, 이거는 팔 기가바이트인데 그러니까 아예 안 오르는 건 아니고 지금 시장에서는 뭐 어저께도 하이닉스 같은 쪽에서 봤을 때 아, 디디알 파이브 수요가 좀 견조하다. 이 디디알 포 같은 경우는 중국의 씨엑스엠티와의 경쟁에서 이제 물량으로 많이 밀어내잖아요. 그런 게 좀 있고, 근데 그것보다 이제 주말에 나왔던 대로 아, 샌디스크가 이제 가격 인상을 이야기했지 않았습니까? 낸드 스파이스, 낸드 가격의 평균 그 스팟 프라이스 현물 가격을 보게 되면 실제적으로 뭐 육십 기가바이트 같은 경우는 영 점 구 퍼센트, 그다음에 삼십이 기가바이트도 일 점 이사 퍼센트 조금 좀 오르고 있습니다. 어, 웨이퍼는 아시겠습니다만 실제적으로 동그란 원판을 말하는 건데 그걸 이제 잘라내게 되면 셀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반도체주가 뭐 오른 건 제가 볼 때는 사실은 요거는 하나의 이제 우리가 상승할 때 이야기할 수 있는 데이터가 되는 거고, 결정적으로는 저는 기술적 반등이라 봅니다. 예, 기술적 반등이라 보는 거고, 요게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밤새 사실 미국이 어제 저도 찐시장 준비할 때 아, 물가 지표가 그래도 좋게 나오면 나쁠 건 없다고 이야기했는데 미국 증시에서 이제 낙폭 과대라는 이슈가 있다 보니까 뭐 엔비디아도 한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조금 전에 했던 양자도 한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음.
아, 또 하나 인텔은 사실 개별 이슈잖아요.
그렇죠.
지금 시간에 십이 퍼센트 오르고 있거든요.
와, 이게 TSMC가 파운드리 쪽 인수한다 뭐 이런 얘기 때문에.
네, 뭐 전략적 적과의 동침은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나?
아, 그냥 매각이지 뭐. 매각 아니에요?
아이, 그, 아이, 근데 말이 그 표현이 그렇고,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돈은 넣되 경영권은 인텔이 갖고 있고 그런 그림 아닙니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인, TSMC 입장, 네, TSMC 입장에서는 인텔이 파운드리 사업을 협력한다고 볼 수도 있긴 있는데 한편으로는 뭐 전략적 투자?
음. 그러니까 투자.
예, 그런 거거든요.
음, 인수가 아니라 그냥 투자하는 정도.
예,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또 미국 입장에서 인텔이 그때 어, TSMC 지분을 가져간다고 해서 그게 이제 경영권으로 가져, 쉽게 말해서 에스아이로 가면 안 되는 거고, 우리가 투자가가 길이 두 개 있지 않습니까? 그 strategy investor라고 이야기하는 에스아이가 있고 하나는 에프아이가 있습니다. 에프아이는 이제 재무적 투자가인데 아마 제가 볼 땐 재무적 투자가 관점으로 갈 것 같고, 그래 가는 게 트럼프나 미국이 바라는 그림일 겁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인텔을 살리기에 이제 혈안이 돼 있으니까 이런 반응은 우리랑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인텔 주가 입장에서. 근데 이제 인,
오히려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약간 긴장해야 될 것 같은데. 삼 등인데.
어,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긴 있는데 지금 파운드리 쪽에서는 오십 퍼센트 넘는 그 TSMC하고 삼성의 격차는 계속 벌어지고 있으니까, 물론 뭐 말씀하신 대로 또 인텔 밀어주기 뭐 TSMC 협력을 하게 되면 삼성의 입지는 좁아지는데, 지금 삼성의 파운드리도 워낙 부진하고 적자가 심하기 때문에 아마 뭐 사실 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렇죠. 음.
이렇게 되게 되면 오히려 삼성 입장에서는 이걸 투자를 또 강화하는 요인도 되게 됩니다. 다음 주 정도에 이제 삼성이 아마 조만간에 그 파운드리나 시스템 엘에스에이 사업 부분을 좀 발표를 한다고 하거든요. 의외로 지금 그래서 시장에서도 보게 되면 어제부터 그 이유비 관련 기업들 주가 많이 오르지 않습니까?
음.
예, 지난번에 잠깐 우리가 코너 속의 코너 동진쎄미켐도 그런 힘으로 보면 되는데, 어쨌든 간에 요거는 우리나라는 조금 직접적인 관련 없습니다만은 말씀하신 대로 인텔의 주가 반등은 또 삼성한테 위기를 줄 수도 있고, 또 한편 놓고 봤을 때는 조금 더 투자를 강화해야 되는 기회의 장도 있을 것 같습니다. 팔란티어도 그냥 제가 주요 테크주 보는 것을 올려놔 봤는데, 일단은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미국의 물가가 조금 안정이 되면서 미국 증시가 많이 조금 반등을 해줬는데, 이게 뭐 아침부터 계속 다 많은 분들도 같이 하시겠지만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보면 되거든요. 장이 이제 우리가 미국 장이 견조할 때는 보통 나스닥을 많이 분석을 합니다. 우리나라 장을 볼 땐 테크장을 나스닥이라든지 속스를 보는데, 지금 미국 지수가 이제 뭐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이렇게 많이 빠져 있잖아요. 그러면 아직까지는 이게 미국 증시가 이렇게 올라와도 이게 완전히 돌렸다 말하기는 그래요. 이렇게 각도가 요렇게 훅 빠지는 요런 과정, 요런 과정 같은 경우는 금방 반등이 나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이쁘게 내려갈 때, 뭐 약간 보면 맥 이렇게 쭉 내려갈 때는 사실은 하락폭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을 단방에 당겨야 됩니다.
음.
그것도 아주 강력하게 해요. 이게 찔끔찔끔 당기게 되면 또 밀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미국 증시도 십 퍼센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인지하는 거는 미국 증시는 아직까지 불안하다. 물가 지표 하나를 가지고 미국이 완전 돌리기는 어렵지 않나 보는 거고, 그 관점에서 어저께도 말씀드렸습니다. 하이닉스 이런 경우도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저는 사실 조금 내려놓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많이 밀리지는 않습니다. 들어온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는 아마 이십만 원 전후에 또 매물대를 좀 보-, 보유할 것 같은데, 차후적으로 이제 다시 만약에 매수를 보시는 분들은 제 생각으로는 다시 한 십구만 원 중반 정도 이하에서 노려보는 게 조금 안전한 가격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이제 개별주는 조금 다릅니다. 예, 그렇게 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오늘은 준비한 게 많이 없어서 바로바로 빨리 달려야 돼요.
준비한 게 많이 없어요?
네, 많이 없어요.
왜, 왜 많이 안 해왔어요?
아, 그건 아니고 어제 찐시장에서 다 풀어버렸어요.
<laughs> 아니 무슨 <laughs> 폭탄 발언을 그렇게.
네? 아니 뭐 할 거 다 해가지고 그건 아니죠.
<laughs> 그럼 들을 게 없다는 얘기네?
그건 아닌데,
그 들을 만한 게 있어요, 그래도?
아이고 짜내야죠. <laughs> 아, 우리가 뭐, 아, 이게 옛날에 그 유명한 시가 하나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시인의 이름은 생각 안 나는데 꽃이, 꽃이라는 제가 시로 알고 있는데 아무도 불러, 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누가 불러주니까 꽃이 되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랬대요? <laughs> 자, 안 어울리는 시 얘기하지 말고 우리 바로 갑시다. 현실적인 이 주식 얘기로 갑시다.
아, 왜 제가 왜 시를 한번 외우면 뭐 안 되는 겁니까?
해보세요, 그러면.
기억이 안 나. 다음에 준비해 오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의미를 부여하자, 뭐 그게 이제 빛이 났다 그런 이야기인데 <laughs> 의미 하나 또 부여해보죠. 이건 하나의 기사일 뿐이에요. 전 세계 식각 장비 일 위 회사 램리서치. 램리서치라는 회사는 전 세계 일 위의 반도체 세정 식각 회사 업체입니다. 이 회사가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도 유리기판 사업을 뛰어들겠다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램리서치라는 회사는 실제로 한국도 이제 램리서치의 파트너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되게 회사가 되게 많습니다. 뭐 코미코 같은 회사들이 보통 이렇게 식각 세정 기업들인데, 뭐 압도적으로 이 램리서치라는 회사는 이제 점유율 일 위 기업이고요. 원래 이제 에이치비엠 반도체 공정에서 이제 식각이나 도금 기술을 가지고 경쟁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 나온 그 보니까 이 치핑 리, 그러니까 약간 아시아계 요 디렉터인데 이분의 이제 인터뷰 내용에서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도 유리기판 사업에 들어갈 거고, 들어가는데 구체적이진 않았어요. 어디 쪽으로 인텔로 들어갈지 아니면 기타로 할지 안 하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유리기판에서 가장 이오테크닉스라든지 지금 필옵틱스라든지 이런 거 많이 준비하고 있는 뭐 티지비하고 도금 배선 기술을 공급하겠다 그런 내용인데, 이게 아시겠지만은 실제적으로 이제 다음 주 시장에서는 아마 핵심은 육 세대 에이치비엠 포일 거예요.
음,
지티씨 이공오에서. 그래서 루빈에 대한 어떤 좀 가능성 그런 걸 이야기할 거고, 근데 부차적으로 워낙 그 젠슨황이 일월 달에 인, 어, 씨이에스에서 유리기판 사업이라든 이런 일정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또 관련돼서 이제 다음 주에 좀 움직이지 않을까 하면서 시장에서 많이 움직였는데, 또 램 리서치가 한번 이렇게 좀 한번 툭 커트를 해주게 되면 이게 이제 그냥 오르는 게 아니고 우리 기, 기술주 테마주도 또 결과적으로는 반도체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하이닉스라든지 다른 반도체 종목들의 주가가 좀 견조할 때 유리기판 사업의 비즈니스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 이제 테마성으로 뭐 움직이는 거거든요. 예, 그런 관점이 있기 때문에 뭐 그렇지 않아도 약간 이제 최근에 많이 오르긴 올랐어요. 유리기판 관련 기업들은 많이 올랐는데 한 번 더 램 리서치의 이슈가 있으니까 오늘 한 번 더 움직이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코너스의 코너를 조금 더 시간을 비중을 하려고 합니다. 연일 상종가를 달리고 있더라고요. 어저껜가 뭐 클로봇 날라갔다고 거의 뭐 난리가 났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 그러, 그러면서 나를, 말을 끊고 쳐다보는 그 얼굴에 뭔가 막 칭찬해달라는 욕구가 가득해. <laughs> 그 칭찬 쓰담쓰담 세 개.
그렇죠. 그렇죠.
아주 인기 상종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네.
오늘도 외국인 수급 이게 해봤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항상 일주일에 화요일하고 목요일 날 두 번 아침에 같이 하니까 뭐 목요일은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 수급이 됩니다.
음. 음.
두산에너빌리티하고 한국콜마가 포착이 됐는데, 일단 두산에너빌리티는 우리가 대부분 에스엠알 관련 기업이죠. 외국인 지분율은 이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어, 주가를 역추적 해보니까 한 이월 이십일부터 최근 이 주 동안에는 외국인 매도가 주 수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매도가 나오면서 사실 삼만 원대에서 밀렸던 거고요.
음.
그리고 중간 정도의 금융투자 매도도 꽤 많았어요. 근데 어제 같아 보니까 일단은 금융투자 증권사도 단기 물량들인데 요거는 조금 진정이 돼 있고, 최근 이벤트 중에 하나는 독일의 지멘스, 어, 가메사, 지멘스 가메와 협력을 해서 한 십사 메가와트급 풍력 발전기 제작 구축을 한다, 그런 이슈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화장품주 흐름이 최근 좋습니다. 어제도 보겠지만. 근데 오늘은 이제 콜마인데, 콜마는 지금 보게 되면은 원래는 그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 종목은 아니에요. 국내 이제 여-, 연기금들이 이월 달 이후부터 대부분 화장품주, 화학주를 많이 샀는데, 그러다 보니까 메인 수급은 여전히 연기금이나 투신 쪽인데, 일단은 콜마가 원래 콜마하고 코스맥스의 공통점이, 콜마는 원래 중국 사업을 많이 하다가 미국 갔었고, 코스맥스는 이천 년대 초중반에 엘지엔솔 따라서 미국 갔다가 망해가지고 다시 중국 온 거거든요. 근데 이 한국 콜마 같은 경우도 원래 북경 콜마도 있습니다만은 조금 늦게 아, 미국에 들어갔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예, 콜마 유에스에이를 이제 인수했는데, 원래 거기 회사 인수해가지고 사명을 바꾼 게 콜마 유에스에이예요. 원래는 콜마 유에스에이가 아니었는데, 그래서 한 십 년 전에 미국 생산 거점을 마련했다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작년 정도에 이제 이 공장 이십삼 년도 정도에 추진해가지고 올해 사월부터 이제 본격 가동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현지 생산이니까 아시겠습니다만은 요거는 이제 관세 사각지대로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두 종목 후딱 차트를 보면 두산은 어디 갔지? 여기 있네요. 예. 두산은 기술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 우리 이준 이사는 별로 안 좋아할 차트구나. 잘 모르겠어요, 스타일은. 근데 제가 바라볼 때는 저는 이런 종목을 조금 좋아합니다.
음. 어떤데요?
단기 투자가 관점에서는. 이런, 제가 볼 때는 이런 거는 명확한 손절선이 있거든요. 주식이 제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식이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지만 결정적으로 내가 어디에 잘라야 될지를 딱 꺼주는 데가 되게 좋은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확실하게 대량 거래량과 최근 바닥이 쓰리바닥을 이뤘기 때문에 혹시나 시장 관점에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주식을 힘들어하는 게 어디에 팔 줄을 몰라서 그런 거거든요.
음.
근데 제가 볼 땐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만 사천오백 원 정도가 이탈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 선에서 그냥 바로 비중 줄이면 되는 거고, 키 올랐을 경우에는 명확하게 내가 어디까지가 저항이 있는 데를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전고점이 되겠죠. 그런 관점이 있는, 있는 관점이어서 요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종목이 아까 한국 콜마였죠. 콜마 같은 경우는 그냥 차트는 너무 이쁜 차트입니다. 예, 이게 콜마인데 아주 이걸 우리는 그 상승 장약형 패턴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 요런 패턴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 발표하고 많이 빠졌던 이벤트가 있었을 거고요. 실적 발표에서 이벤트가 있었는데 그 가격대 지금 중간 정도에 들어와 있으면은 수급적으로 여기서 콜마 같은 기업들이 이렇게 기관의 외국인들이 붉게 매수가 들어온다는, 이거는 피라미드 매수라는 거거든요. 제 관점에서는. 그래서 이제 아까는 돌파이 될 수 있는데 이런 자리는 보통 오일선 등락이라고 이야기해가지고 한 육만 삼천 원대를 기준으로 해서 일 퍼센트면 육백 원이니까 보통 뭐 육백 원 상하 육백 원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너무 디테일한가? 또 달려보죠. 자, 그 다음 이제,
<laughs> 아니 저기 자화자찬을 하지 마시고 그 딱 눈짓을 줘. 그럼 내가 그냥 딱 알아채고 내가 이렇게 좀 해드릴게. 좀 우리가 너무 없어 보여가지고.
아, 근데 요런, 요런 거는 제가 오늘부터 이제 열두 시 사십 분에 장중엔에 나오거든요. 그때 좀 더 디테일하게 파드리도록 하죠.
아, 그래요?
일단 종목만 먼저 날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따 열두 시 오늘인가요?
네.
아, 이따 장중엔에서 네, 또 활약을 좀 기대하겠습니다.
아, 뭐 쓰러집니다.
뭘 누가 쓰러져요? 혈압으로 쓰러져요?
그냥 네, 빨리 하겠습니다.
아, 아, 듣는 우리가 쓰러진다고?
그렇죠.
왜?
뭐 기가 막히니까.
기가 막 <laughs> 왜 자꾸 부정적인 게 먼저 떠오르지? 기가 막혀서.
아, 이따 보십시오. 열두 시 사십 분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큰 소리를 뻥뻥 치시는데 이따 장중에 오셔서 아낌없는 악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갑시다.
네. 종목 조금 더 있는데요. 이, 이, 기관 수급주인데 기관을 보니까 두 개 정도를 어, 채취했습니다. 코스닥에서 이제, 아, 코스닥은 아닌데 기관들이 산 종목들인데 코스피 코스닥 불문했습니다. 오늘은 하나는 에이치디 현대이고 하나는 이오인데, 일단 에이치디 현대 쪽에서는, 일렉 쪽에서는 최근에 기관 쪽에서 가장 공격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금융투자 쪽에서 매수가 삼 정도 들어오더라고요. 펀더멘탈 놓고 보게 되면 지금 세 개 회사가 주가가 아예 다른 행보를 보일 건데, 사실은 실적을 놓고 보게 되면 우리가 기업의 그 자본 이익률 알오이 같은 경우가 삼 년 평균으로 현대는 이십팔, 엘에스와 효성은 십삼, 십오 정도가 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최근에 여러 가지 복합적인 데이터 센터 이슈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밀려 있습니다만은 이제 삼, 사월 달로 넘어갔을 때 실적으로 봤을 때는 에이치디 현대일렉이 삼 사 중에서 자기 자본 이익률이 제일 높습니다. 그런 걸 아마 기관들이 좀 눈치채지 않았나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삼십 한 오만 원 정도만 돌파하게 되면 주가는 조금 더 쉬운 영역으로 어, 갈 것 같습니다.
음.
이오테크닉스는 어제부터 최근에 낙폭이 많이 빠졌던 종목인데, 아, 대표적인 이제 이에스, 어, 에이치비엠, 티에스비, 티에스비 공정 기업이 될 것 같고요.
네.
제가 사실 이 기업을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밑에 있는 거거든요. 애플의 엠 파이브 양산입니다. 애플의 이제 노트북용, 스마트폰용 칩이죠. 예, 여기 이제 그루빙 장비를 처음 적용해가지고 여기 들어간다는 내용이 되게 많아요. 주가는 좀 많이 밀렸었는데 다시 십삼만 원대로 왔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네.
마지막 한 종목은 에스오에스랩인데 수급이 깡패입니다. 최근 연기금, 어제 같은 경우는 연기금이 한 오만 육천 주, 사천, 삼만 구천 주 정도 들어왔는데 이게 이제 일 개월 없던 수급이고요. 뭐 투자 포인트는, 어, 로봇입니다. 로봇 쪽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수급만 딱 보면 이 사람이 왜 이거를 가져왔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회사들은 그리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닌데 이렇게 얍삽하게 탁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요렇게요.
누가?
연기금하고 사건이 같이 들어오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다른 종목 콜마나 그런 거와는 다르게 얘는 약간 랜덤하게 들어오는데 탁 들어오면은 예, 가끔 빠지는 경우도 있기는 있는데 <laughs>
<laughs> 갑자기 신뢰도가 확 올라가다가 그 한마디에 다시 쑥 꺼졌어 지금.
아, 아, 과거의 데이터는 참조만 할 뿐이고요.
네.
네, 지금의 데이터 놓고 보면 어쨌든 팍 들어왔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팍 들어오고 이거 팍 들어오면 이렇게 올랐습니다라고 하고 싶었는데 딱 보니까 내려왔어.
음,
<laughs> 이 데이터가 도와주질 않네. 이거 참.
아, 뭐 자리가 나쁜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수정할 기회를 드릴게요.
오늘도 좀 <laughs> 사주십시오, 연기금님.
<laughs>
그러니까 연기금 들어온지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네.